6학년 언니 오빠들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합니다. 상주초 잊지 마세요. 언니 오빠, 형 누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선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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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중학교 가서도 열심히 건강히 잘 지내요. 졸업 축하해요.
졸업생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3학년 때부터 시작해가 지금 딱 4년째 보고 있는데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자라는 모습 보여줘서 늘 고마웠어요. 나랑 공부했던 친구들은 알 텐데 늘 어렸을 때 배웠던 꼭 지켜야 되는 거 여러 가지 것들, 기본적인 것들은 한번 배운 거는 죽을 때까지 꼭 기억합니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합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들이랑 3학년 때 미술 수업했던 손혁표 선생님이에요. 벌써 졸업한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선생님한테는 아직 여러분들이 어린 3학년 학생인 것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간 게 믿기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졸업 축하하고 중학교 가서도 지금처럼 항상 밝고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졸업을 축하합니다.
벌써 6학년이 돼서 졸업한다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한데요. 앞으로 중학교 가서도 정말 지금처럼 항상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듣고 그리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선생님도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파이팅!
얘들아 안녕. 졸업 정말 정말 축하하고 항상 꿈을 가지고 항상 노력하는 그런 멋진 모습 기대할게. 축하해.
안녕. 5학년 때 처음 만났는데 너네가 벌써 졸업을 하는구나. 졸업 진심으로 축하한다. 중학교 가서도 초등학교 때처럼 즐겁게 지내기를 바랄게.
같이 했던 시간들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너희들이 6학년이 되고 졸업을 하는구나. 졸업 일단 축하하고 중학교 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나중에 너희들이 하고 싶은 일 꼭 해서 행복하게 살길 바랄게. 나중에 선생님도 기억나면 꼭 한번 찾아오도록 해. 알겠지? 고마워, 안녕.
상주초등학교 105회 졸업생 여러분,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해요.
상주초등학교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출발 중학교에서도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아들! 오빠! 졸업 축하해! 아들! 중학생 되면 여자친구 너무 많이 사귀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 축하해!
아들, 졸업 축하하고 사랑해. 엄마 아들로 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제발 자전거는 조심해서 타주라. 사랑해. 안녕.
헤어지는 시간이 또 어느새 이렇게 우리 곁에 왔는데 정든 선생님, 친구들 언제인지 기약할 수 없지만 이제는 안녕. 함께 했었던 너무 따스한 기억 다시 돌아보면 소중했던 추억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아름다웠던 우리의 추억 기억해. 언젠가 모두 변하겠지만 지금 이대로 사랑했던 친구여 안녕. 세월 속에 우리도 또 거닐던 길마저 모두 변해가겠지. 시간에 떠밀려 순간도 빛바랜 사진 속에 추억되겠지. 울고 웃었던 함께 나눈 시간들, 아름다운 그날 다시 올 순 없지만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아름다웠던 우리의 추억 기억해. 언젠가 모두 변하겠지만 지금 이대로 사랑했던 친구여 안녕. 언젠가는 모두 다 변해 있겠지만 다시 만날 때까지 친구여 안녕.